번개 치는 거.
빨리 와, 빨리 올라와. 어우.
문 닫아.
저거 보이세요?
왔어, 왔어. 빨리 와.
재활용 어디서 버려? 아, 저
저 구름을 봐야 돼. 빨리 와.
번개.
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 더 와.
걸어가면 돼.
보이죠, 보이죠? 이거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저희 안 보인다고요? 잡아? 보이죠?
계속 쳐. 안 끝나.
엄마 어디 가?
지엄마야.
아.
저기 산 있는데 거기 왜 갔어?
지금
오늘 밤새서
잠깐만. 진짜 살벌하게.
여기는 모기 없어. 따라 올라오나 몰라도. 아니, 모기 징그러우면 여기 올라와.
아니 진짜 지진이 있잖아. 지진이.
찜질이
네, 나 이제 저기 내려가.
조심히 내려가라. 거기 비행기도 가잖아. 비행기 길이야 이게. 맞아 맞아. 비행기.
왜?
할아버지 얼마 만에 여기로 올라오네. 이게 다 올라오네. 지금 제가 작아지는 것처럼 보이네? 아닌가? 아니야. 나 모기 있는 것 같아. 야, 가자, 지금 너 모기 물까 무섭다. 가자. 너는 가.
얼른 가, 얼른 가. 와, 봤어, 봐.
후레 시켜.
나 배터리 없어.
너 핸드폰이야?
응.
너 핸드폰 방에 있지 않았냐?
나 가져왔는데?
털어. 털고 들어가야 돼.
털고 들어가야 돼. 나 옷 털고.
옷 털어. 왜냐면 모기 다 같이 따로 들어. 타, 털어. 여기 몸 흔들어. 옳지.
야, 도착했다. 아, 눕자. 안녕히 계세요.